활성화에 기여해 기업 경제에 도움을 주고 있음. 활동 범위, 소비시장에 출몰해 기업과 소비자 모두에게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범인 프로슈머를 오늘 공개 수배합니다.
프로슈머란 단어는 미래학자 앨빈 토플러가 천구백팔십 년대 제삼의 물결에서 처음 사용했습니다. 그는 향후 생산자와 소비자의 역할 구분이 모호해지고 점차 통합되는 프로슈머 시대가 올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토플러는 표준화된 제품을 대량 생산하는 기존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고 판단하고 기업들이 기존 시장에서 계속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는 맞춤형 제품의 대량 생산 방식을 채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소비자가 생산 과정에 참여하는 맞춤형 생산을 유도하는 범인, 프로슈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프로슈머란 생산자를 뜻하는 프로듀서와 소비자를 뜻하는 consumer의 합성어다. 프로슈머는 판매나 교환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자신의 사용이나 만족을 위해 제품이나 서비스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말한다. 프로슈머는 특정 기업에 고용되거나 관계를 맺고 신제품 개발에 필요한 의견을 제공하는 신제품 개발 참가형과 인터넷 쇼핑몰이나 제품 평가 사이트에 제품 사용 후기를 올려 평가 의견을 무보수로 내는 정보 공유형, 그리고 자기 만족이나 자기 소비를 위해 생산 활동을 하는 디아이와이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프로슈머의 활동은 실제로 기업들 사이에서 히트 상품으로 이어지고 있다. 예를 들어 기능성 보정 속옷을 선보인 하이리빙은 리뉴얼 과정 초기부터 프로슈머들이 참여해 높은 매출 성과를 올렸고, 아메이는 소비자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한 어린이용 젤리를 선보여 어린이 건강식품 시장에서 무려 이십오 퍼센트라는 매출 성과를 보였다. 이러한 프로슈머의 활동은 기업들에게 중요한 전략적 파트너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 더욱 요구될 전망이다.
기업들은 소비자와 생산자의 경계가 허물어지면서 소비자를 기업 마케팅에 적극 참여시키고 기업의 문제점 개선이나 소비자 개개인의 요구를 듣고자 하는 고객 참여 활동을 강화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소비자의 자발적 참여로 성향되면서 제품 기획이나 생산, 판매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인 경영 활동에 소비자가 개입하게 됐습니다. 기업에게 고객의 구매를 유도하고 소비자의 심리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프로슈머의 역할이 꼭 필요하게 된 것인데요.
전문가들은 기업이 고객 참여형 마케팅보다 한 단계 앞선 프로슈머의 역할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며 프로슈머의 활동은 제품 개발에 따른 위험성을 미연에 방지하기 때문에 각광받고 있다고 말합니다.
최근 이 단어가 많이 등장하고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환경 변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째, 소비자들이 적극적이 됐습니다. 과거 단순 구매에 그치던 소비자들이 이제는 자신의 의견과 자신의 기호를 생산에 직접 반영하기를 원하게 됐고요. 또 주변 환경이 변하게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인터넷의 등장으로 어, 전문가들이 서로 자기네 의견을 교환하는 커뮤니티가 활성화되고, 이로 인해서 소비자들이 더 힘을 갖고 또한 더 전문가가 될 수 있는 배경이 된 거죠. 여기에 기업들은 또 그 소비자들의 의견을 직접 듣고 이를 생산에 반영을 함으로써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게 됐다는 게 아마 요새 와서 프로슈머가 각광을 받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프로슈머는 상품에 대해 전문적인 지식을 많이 가진 사람이 상품을 객관적으로 비교, 평가한다든지 상품에 대한 개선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소비자를 일컫는 말입니다. 실례로 생활용품을 만드는 한국 쓰리엠은 주부 아이디어 공모전을 여는 등 평범한 주부들을 제품 개발 파트너로서 인정하고 그들의 아이디어를 적극 수용했습니다. 그 결과 월 십만 장 이상의 높은 매출 성과를 올렸고 세계 시장에 수출을 주도하기도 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전문성이나 창의성을 갖춘 프로슈머들이 늘어나면서 기업들이 제품 기획이나 생산과 같은 과정에 적극 참여시키고 있다며 프로슈머의 활동은 기업 간의 차별성을 두는 경쟁력의 원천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프로슈머는 소비자 입장에서 제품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고객의 요구를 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쓸 물건을 스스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그 소비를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 맞는 제품을 만든다면 고객이 가장 필요로 하는 제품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건 광의의 맞춤 생산 서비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프로슈머를 앞다투고 활용하고 있는 것도 이 때문이고요. 마케터들이 미처 찾아내지 못한 고객 니즈를 알아내기 위해서 프로슈머는 참으로 좋은 제도라고 생각됩니다. 기업은 제품 생산 과정에서 소비자들을 적극 참여시키고 이를 경쟁력의 원천이며 차별화 포인트로 삼을 수 있다는 게 프로슈머 이용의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기업들 사이에서는 적극적인 프로슈머의 활동을 이용한 프로슈머 마케팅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제품 모니터링과 개발 참여는 물론 판촉 이벤트 등 프로모션까지 프로슈머의 역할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기업들이 전략적 파트너로서 프로슈머를 잘 활용해 기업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전문가들은 프로슈머의 활동이 기존의 기업 시장을 파격적으로 변화시키고 있다며 기업이 프로슈머의 활동을 기업과 동등한 생산 주체로 인식하는 자세가 무엇보다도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또한 프로슈머와 기업이 상호 윈윈할 수 있는 상생 마케팅을 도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프로슈머를 이용한다는 것은 기업이 소비자의 의견을 생산에 반영하고 그로부터 이익을 얻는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지마켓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자기 의견을 개진하는 소비자들에게 마일리지를 제공하고 있고요. 또 옥션 같은 경우는 쇼핑백과라는 란을 통해서 제품에 대한 리뷰를 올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활동들이 결국은 생산자들이 소비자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 수 있게 하는 장치가 될 것입니다.
과거 생산과 소비를 별도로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최근 서로의 역할 경계를 구분짓지 않게 해 잠재력 높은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게 하는 프로슈머. 프로슈머의 활동을 적극 활용해 기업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프로슈머를 새로운 유통 채널로 인식하고 서로에 대한 협력과 이해로 경쟁력을 강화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은 프로슈머라는 용어를 통해 기업과 소비 경제에 떠오르고 있는 새로운 활동 주체에 대해 알아보고 프로슈머의 활동을 적극 활용해 기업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살펴봤습니다. 공개숲의 경제 용어를 잡아라, 박현이었습니다.